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캐리비안 베이를 가요. 근데 아침부터 비가 오고 있어요. 오늘 태풍이 오는 날이래요. 비키니를 한 번도 입은 적이 없어서 이번 생에 한번 비키니 입어봐야겠다. 비키니는 준비됐는데 몸이 준비되지가 않아가지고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캐리비안 베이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비가 별로 그렇게 많이 안 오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사람이 엄청 짱 많아요. 오늘 태풍 오는데 다들 캐리비안 베이를 포기하지 않았어. 저의 요- 이제 새로운 고민은 핸드폰이 너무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뺏길까봐 두려운 마음이 많으니까 정말 별거 아닌 거에 대해서 엄청 고민을 하게 돼요. 차를 안 잠그고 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너 네 거 있잖아.
대신 그러니까 확실한 한 명을 정해.
어, 좋다, 좋다.
유진한테 말 안 걸기. 손을 바짝. 냉정함을 써봐. 어.
그래서 유진 집에 가면 어떡해? 저희 지금 하염없이 손유진 양을 기다리고 있어요.
실명입니다. 소은이은지.
분이 오버가 됐습니다.
어디 어디?
아, 왔다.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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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두려움에 뛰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두려움에 뛰고 있어요. 그녀가 옵니다. 다음번에 안 늦겠죠?
온다.
제가 태생이 착해가지고 못하겠네요. 제가 태생이 착해서.
왔어 왔어. 가자 가자 이제. 이제 저희 저희 지금 입장하고 있어요. 기분이 어때요 오늘? <laughs> 카메라 거부하시는 분을 한 명 발견했어요. 정, 정준이는 어때요?
어, 오늘 완전 최고예요.
진짜? <laughs>
자, 여러분이랑 같이 못 온 게 너무 아쉬울 정도예요.
어, 우리 다른 분들에게도 많이 홍보해요. 캐리비안 베이는 비 오는 날에 와야 된다.
아, 맞아요. 비 오는 날에 와야 진짜 제대로 즐길 수 있어요.
<laughs> 물 안 뿌려줘도 돼. 그냥 워터파크야.
그러면은 패밀리권 세 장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잘 연결이 안 돼서 브이로그의 길은 멀고 험하다.
민주님은 혹시 혼자 오셨나요? <laughs> 왜 이렇게 직진하시는 건가요?
아, 그건 아니고.
직진 본능이신가요?
아,
이거 하니까 좀 더 재밌게 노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오늘의 주인공 맨 마지막에 온 <laughs> 사랑 열매님.
죄송해요.
원래 주인공은 제일 늦게 오는 거예요.
왜 갑자기 사랑 열매로 바뀌었나요? 아까 전에 실명 공개했잖아요. 누가 듣는지.
지금 비키니 입고 온 사람 나밖에 없는 것 같아. 어떡하지? 저희 이제 메가스톰 줄을 기다리고 있어요. 무서워요. 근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거 하나라도 하면은 일단 성공, 일단 성공. 그럼 될 거지. 이거 하나.
저기서 저것도 경쟁에서 탔을 때 훅 떨려. 진짜 무서워. 휴! <laughs> 어, 살았다.
아.
이렇게.
그치, 죽으면 안 되니까. 그냥 여기 놀이기구 많으니까 하나씩 돌아가면서.
우리 꼭 타야 된다고 강요하지 말자. 나는, 나 진짜 무섭거든?
여기서 이렇게 이건 타야지 왜 그래?
다요, <laughs> 다요. 이거, 이거 탈 거예요. 이거, 이거 탈 거예요. 이거는. 탈 건데.
여러분 지금 심정이 어떠신가요?
두려워요.
<laughs>
어, 덜덜 떨려요.
저 너무 무서워요.
네, 어.
수원이는 어때?
나?
어.
빨리 타고 싶어.
무섭지 않아?
안 무서워.
진짜? 안 무서워? 어.
에이.
또 메가, 메가스톰에.
어, 이러고 우는 거 아니야?
달달. 무섭지 않아. 무섭지 않아. 앵규님 한 명 박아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그 성관형을 올려주는 그 복장을 한번 <laughs> 섹시한
네? 어, 또 하는 거야? 와. 패스 두 장 당첨됐어요. 어, 대박.
대박.
와. 럭키 가이야, 럭키 가이.
오늘 되는 날인가 봐. 아까 기분 엄청 못 했는데 와.
다들 질투하면서 뺏긴 마음이 올라온다고 그러고 있어. 질투다! 질투다!
질투다, 질투다. 나도 이백 할 수 있었는데. 아, 아, 난 삼백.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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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재밌겠다. 저희 진짜 선남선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신나게 놀았다는
후기, 후기 보고 빠져가지고.
약간의 약간의 그 파동을 좀 전달했어.
<laughs>
그러더니 도원원에도 갑자기 놀러 가고 그랬었잖아.
어.
그 왜 그냥 나비의 팔랑거림이 토네이도를 만든
정말 모험을 하고 생애 최초 비키니라는 걸 입어보는 모험을 하고
민주님 한 방 박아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성관형을 올려주는 그 목장을 한번 <laughs> 섹시한.
네?
옷을 갈아입고 가고 있어요. 저걸 저희가 저 메가스톰 저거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새로운 거 부메랑고를 타러 가고 있어요. 지금 부메랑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메랑고 줄이 짱 길어요. 힘들어요. 어!